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탐색 알고리즘, 그 중에서 Binary Search, 이진 탐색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Binary Search 같은 경우는 배열 또는 리스트 관련된 알고리즘 중에서 가장 기초적인 탐색 알고리즘 중에 하나고요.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한 그런 알고리즘이죠. 코딩 인터뷰 때는 뭐 기본 구현 방법, 예를 들어서 이진 탐색을 구현하시오, 뭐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나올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이걸 바탕으로 살짝 변형된 그런 문제들까지 이렇게 두루두루 코딩 테스트에 자주 등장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얘기를 하자면 이 알고리즘은 우리도 모르게 일상생활 속에서 종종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죠. 한 가지 뭐 간단한 예를 들자면, 내가 이제 영어 사전에서 한 단어를 찾을 때 사전을 딱 펴잖아요. 사전을 펴서 찾는 단어가 없으면 그 단어의 이제 위치에 따라서 사전의 앞쪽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사전의 뒤쪽을 찾아보거나 이게 찾을 때까지 그거를 이제 계속 반복을 하죠. 그래서 이런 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예제를 이제 잠깐 보자면 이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배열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죠. 아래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숫자값 20을 탐색, 우리가 이제 찾고자 하는 값이 20이다 라고 했을 때 20이 일단 이 배열에 존재하면 그 배열에 해당되는 인덱스를 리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2가 되겠죠. 존재하지 않을 경우, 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1을 이제 리턴을 해주는 뭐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이제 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탐색을 하기 전에 이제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 알고리즘은 이제 임의로 정한 범위를 사용을 합니다. 이제 이 범위를 딱딱 절반씩 잘라서 줄여가면서 탐색을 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범위를 이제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제 추적을 할 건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그게 이제 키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추가적인 변수들, 즉 이제 포인터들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이제 세 개의 포인터가 있죠. 여기 보시면 뭐 low, mid, high 이렇게 세 가지 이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 되겠고, 여기가 이제 중간점, 여기가 이제 끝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포인트로 인덱스를 매회 반복적으로 참고해서 그 인덱스에 이제 할당되어 있는 값들을 우리가 이제 원하는 타겟 넘버와 비교를 해 나가는 이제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일단 로직은 이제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 이제 타겟이 중간값보다 작았을 때, 이제 처음에 이제 중간값을 우리가 지정을 하게 되잖아요. 자, target number는 20이고 이제 둘을 비교를 해서 타겟이 중간값보다 작을 때, 즉 타겟 중간값보다 큰 숫자들은 우리가 굳이 이제 탐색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런 뒤에 있는 숫자들은 배제를 한 상태에서 범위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겠죠. 이제 타겟 값이 중간값보다 크게 되면 이제 이 정반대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이제 선택된 중간값을 계속 비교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당 값을 찾을 때까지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 나가는 겁니다. 네, 그럼 여기서 잠깐 비주얼을 통해서 방금 설명한 패턴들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예제처럼 정렬된 배열이 있고 우리가 찾는 타겟 값은 20입니다. 그래서 처음 초기화된 middle point, 즉 중간 인덱스의 값은 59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선적으로 20과 59를 비교, 20이 이제 중간에 있는 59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중간 인덱스 4를 기준으로 좌측에 있는 아이템들만 탐색을 하면 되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high 포인터가 가리키는 인덱스는 중간 인덱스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3이 되죠. 그래서 이제 범위가 인덱스 0에서 3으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고 중간 인덱스 역시 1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다음 반복문이죠. 지금은 20이 이제 현재 중간값 10보다 크기 때문에 middle point를 기준으로 우측에 있는 아이템들만 탐색을 합니다. 이제 탐색 범위는 인덱스 2에서 3으로 좁혀지게 되고 반복문 다음번 스텝에서 중간값이 인덱스 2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매칭이 되는 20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이 시점에서 우리는 while loop을 종료를 시키고 인덱스 2를 리턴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서 그럼 pseudo code를 보면서 코드를 어떻게 구현할 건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일단 함수가 필요하겠죠. 그 함수에 우리가 배열 또는 이제 리스트를 전달받고요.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도 같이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아까 언급했던 포인트를 초기화를 해주죠. low 같은 경우는 0으로 시작을 하겠고요. 이제 high 같은 경우는 배열 또는 리스트의 크기에서 마이너스 1 그 길이로 초기화를 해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while loop을 돌려주죠. 조건 같은 경우는 이제 high가 low보다는 크다는 그런 조건 하에 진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이제 middle point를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Middle point의 값은 이제 low와 high의 합, 거기에서 나누기 2를 해준 값이 middle point가 되는 거고요. 매회 middle point의 값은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리고 만약 찾으려는 값이 중간값보다 작다. 자, 여기 조건에 속하죠. 그럴 경우에는 high를 middle index에서 마이너스 1을 해준 값으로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자, 그렇지 않을 경우 그 반대죠. 만약에 찾으려는 값이 중간값보다 크다면 이제 low 포인터를 이제 middle point index에 플러스 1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죠. 자, 둘 다 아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중간값과 찾으려는 값이 일치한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인덱스, 즉 middle에 있는 인덱스를 리턴을 해주고요. 검색이 끝난 후에도 아이템을 찾지 못했다면 이제 마이너스 1을 기본값으로 리턴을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코드를 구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과 이제 pseudo code를 바탕으로 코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함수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데이터를 전달받죠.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탐색할 배열 또는 리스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찾고자 하는 이제 타겟 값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시점에서 두 가지 포인터들을 우리가 이제 초기화를 해주죠. 이제 low와 high가 필요합니다. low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0으로 시작을 하고 high 같은 경우는 이제 배열의 길이에서 이제 마이너스 1을 해주죠. 그리고 이제 while loop을 우리가 여기서 돌려주고요. 자, while loop은 이제 high가 low보다 클 때까지 이런 가정하에 계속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내부에서 우리가 middle point를 이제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자, low와 high의 값에 이제 나누기 2를 해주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매회 middle point는 업데이트가 되죠. 자, 조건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타겟 데이터가 이제 중간에 있는 값보다 작다. 이럴 경우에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자, 중간의 값보다 작을 때, 이럴 경우에는 이제 high 포인터를 우리가 여기서 업데이트를 해주죠. Middle point, middle minus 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일 경우죠. target number가 이제 배열의 이제 중간 포인트에 있는 값보다 클 때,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반대로 이제 low 포인터를 업데이트를 해주죠. 이럴 경우에는 이제 middle plus 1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둘 다 아닐 경우 이제 즉 우리가 찾으려는 값과 지금 중간에 있는 값과 일치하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이제 middle point를 반환을 해주죠. 그리고 검색이 끝난 후에도 아이템을 찾지 못했다면 이제 base condition이죠. -1을 return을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테스트를 뭐 한두 개 해보고 이제 한번 코드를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콘솔 창에 로그를 해보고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뭐 10, 20, 30, 40, 55, 70 이런 식으로 가고요. 여기서 우리가 55라는 이제 숫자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 같은 경우는 base condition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 10, 20, 50, 70, 90, 110 이렇게 있다고 치고 여기서 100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인덱스를 return을 해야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찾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1을 return을 해줘야겠죠. 자, 저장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55를 여기서 검색을 했을 때 자, 이 포지션에 있죠. 그러면 0, 1, 2, 3, 4가 되기 때문에 인덱스 4가 return이 됐고요. 자, 두 번째 테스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100을 입력했죠. 하지만 이제 100은 이 리스트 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제 base condition -1을 return을 하게 됐어요. 네, 이렇게 이제 코드를 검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의 이제 스터디입니다. 오늘은 탐색 알고리즘의 기초 중에 하나, 그 중에 하나인 binary search 이진 탐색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그에 따른 이제 개념 그리고 구현 방법을 이제 간단한 문제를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구현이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이제 효율적으로 탐색을 할 수 있는 알고리즘이고요. 그리고 정렬된 리스트에서는 가장 최우선 순위로 선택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Happy 코딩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